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하자와 관련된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하자는 아파트에 있어서 하자는 사실 눈에 보이는 하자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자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자는 어느 순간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렇게 드러날 때는 이미 담보기간, 하자 보증기간이 도과되어서 더 이상 하자 보수를 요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가장 안타깝습니다. 사실 변호사로서 소송을 조장하는 것, 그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자 소송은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하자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자, 뭐 철근 두께라든지 뭐 타일 뒤채움이라든지 그런 하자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당연히 수선을 받아야 되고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안타깝게 넘어가 버립니다. 이 사건은 욕실 벽 뒤채움 하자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명품 브랜드 중흥 S클래스 와르르 시공도 하자 보수도 최악. 욕실 타일은 와르르, 바닥 타일은 들떠 또 떨어질까 테이프로 도배 난립니다. 하자 보증 기간 지났다. 이렇게 이게 법적으로 정확한 반박입니다. 욕실 타일은 와르르, 바닥 타일은 들떠 또 떨어질까 테이프로 도배. 중흥 하자 보증 기간 지났다. 이렇게 이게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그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뒤채움이 이 정도로 됐기 때문에 이제 욕실 바닥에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중흥이 만들면 명품이 된다. 예술처럼 아름다운 집. 제가 이제 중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시공사 모두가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하필이면 중흥 S클래스가 뉴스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국내 재계 서열 21위, 건설사 빅3에 오른 중흥건설. 중흥건설 요즘에 많이 컸죠? 많이 성장을 했죠? 들뜬 하자가 발생을 했다. 그러나 타일 생산이 중단됐다며 하자 보수를 거부하고 있다. 또 뭐 물 새네요. 연대와 법무선에 민형사 소송을 제기할 생각이다. 입주 3년밖에 되지 않은 아파트 건축자 3년이라면 3년차 하자면 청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내부적인 공사 부분은 상반기 둘 다 좋은 쪽으로 합의되면 진행되는 그런 상태. 법적 하자 보증 기간이다. 타일은 2년, 2년차까지 접수된 세대는 처리를 완료했다. 그리고는 불가하다.
이 말이 맞습니다. 하자 보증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년차, 2년차, 3년차, 5년차 그 시간 내에 하자가 발생을 해야 청구할 수 있는데 그 하자 발생에 대해서 요청이 없다고 한다면 더 이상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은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은 1억을 주고, 요즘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비싼데 10억을 주고 아파트를 받았다면 10억 가치의 아파트를 받아야 되는데 하자 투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9억 가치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1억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전문적인 기술자 그리고 법률가 이 사람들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저는 다른 사건과 관련해서는 소송을 이렇게 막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자 소송은 좀 꼭 필요하다. 왜냐하면 하자 합의가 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 이유는 시공사에서 그 하자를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판결로서 종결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권형필 변호사입니다.